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보면서 그 뜻을 헤아려 보며 그 뜻 가운데로 걸어 나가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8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읽었었던 본문뿐만 아니라 이 19장, 사무엘상 19장 전체의 내용을 바라보면 사울 왕이 자신의 사위인, 자신의 딸인 미갈과 결혼한 사위인 다윗을 죽이려 드는 그런 장면들이 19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참 재미난 이야기는, 재미난 포인트가 뭐냐면 사울 왕, 아버지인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 들고 있고 반대로 사울 왕의 아들과 딸 요나단과 미갈, 딸인 미갈은 다윗을 살리도록 협조하고 있고 그리고 아버지 앞에서도 이제 다른 거짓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바라보면 사무엘까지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까지 들어서 이 다윗 왕을 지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요나단, 미갈, 그리고 사무엘까지 있지만 그거 더 넘어서 하나님의 영도 지금 다윗을 지켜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영, 먼저 설명을 좀 해야 될 부분들이 좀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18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19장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의 손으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보면 하나님의 영이 뭐 전령들에게나 사울에게도 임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 악한 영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부어 넣느냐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하나님은 악한 쪽에 서 계신 분이 아니고 그것을 조절하거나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입장에서 악과 선을, 선과 악을 나누는 그런 흑백 논리와 이분법적인 생각들이 있는 거지, 하나님 편에서 본다라면은 사실 악의 부분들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습니다. 선한 부분이야 말할 것도 없지만 이 모두 다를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통치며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즉 악한 영혼들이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작은 악한 영혼, 악한 그런 영혼일지언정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도 통치 가운데 두고 계시는 거지, 이것이 마치 흑백으로 보고 이분법적으로 본다라면은 선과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악이 하나님의 그 선과 대등한 것처럼 보이지만 대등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은 늘 선하신 것 가운데 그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못 미칠 영향력, 못 미칠 통치할 곳, 지배할 곳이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다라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의 악한 그 영이라는 그 표현들은 악한 것마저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표현해 주기 위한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주권이며 통치입니다. 따라서 이 사울의 지금 움직여지는 부분들은 하나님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그런 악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전령들, 즉 잡아오라고, 사울왕이 다윗을 거기 있어? 사무엘과 함께 있어? 다윗을 잡아오라라고 전령들을 1, 2, 3 세 번에 걸쳐서 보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 거하고 있는 모습뿐만 아니라 이제는 안 되겠으니까 사울 왕이 직접 다윗을 잡으러 가는 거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주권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입니다.
오늘 이 19장은 사실 다윗은 도망밖에 안 다녔죠. 어디를 가나 사울 왕의 그 범주 안에 있기 때문에 다윗은 계속 도망만 다닙니다. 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이렇게 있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그것을 또한 작정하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이지만 정작 이 다윗의 모습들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주권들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그가 이런 가운데서도 요셉을 들어서도 욥기를 들어서도 바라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들에 대한 부분들에 우리의 제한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선하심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선과 악을 나누는 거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모두 다 그 통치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선과 악이 대등하지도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이 주권적으로 우리의 삶들을 영위해 나가십니다. 물론 다윗도 지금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 주권적이라 하면 너무 그냥 막무가내? 아니면 너무 하나님께서 그냥 그 큰 힘을 가진 것으로만 여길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이 주권 사상, 주권, 그것이 기독교가 갖고 있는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인데 그것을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하나님 외에는 견줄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기 있고 여러 가지들을 견주어 보니까 하나님이 최고더라라는 것이 주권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 주권 사상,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고는 그 레벨 가운데서 혹은 그 밑에 가운데서라도 찾아보기가 쉽지 않다라. 즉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만이. 그래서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고 그 통치 가운데 모든 영역들이 왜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을 지어 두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역에 미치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오늘 다윗을 도망 다니는 그런 신세일지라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정작 사울 왕의 아들, 딸들 그리고 사무엘까지 그를 돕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작정하심이고 이것을 신약 가운데로 넘어와 보면 에베소서 1장에서 보여지고 있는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우리를 향하신 그 은혜, 계획, 그 인도하심을 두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은혜로 다가오는지. 즉 하나님의 이 주권 사상들은 결국에는 저에게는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일 수밖에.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과 견줄 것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을 분명히 아시고 살아나에 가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세상과 어느 것도 견줄 것이 아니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됩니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은 더욱더 우리가 세상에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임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알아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음으로 순종함으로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살아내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